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장 40절부터 45절의 말씀입니다. 신약 마가복음 1장 40절부터 45절의 말씀입니다. 예, 마가복음 1장 40절부터 45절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같이 교독함으로 살아계신 주의 말씀을 받들겠습니다. 제가 먼저 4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아멘. 오늘 저는 나병 환자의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우리 잠시간 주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광고 드릴 것이 있는데 이제 며칠 동안 영하 10도 이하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배당 가운데 오실 때에 또 보온에 더 철저히 해주시고 더 안전하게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기도에 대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베드로 장모를 고쳤습니다. 사람들이 슈퍼스타 Jesus Christ 영웅으로 받들고 예수님을 따랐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 상황에 한적한 곳에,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나아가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성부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결국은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여러 사역들을 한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광야 한복판에서 조용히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우리 어제 서목사님을 통하여서 함께 들었습니다. 오늘은 나병 환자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기도라는 관점을 이어받아서 그러한 관점 속에서 함께 또 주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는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였다면 오늘은 절망 가운데 소망이 없는 한 나병 환자가 와서 했던 기도 내용이고 그 기도에 담겨있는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그 기도 속에서 어떠한 기도의 자세를 보고 배워야 되는지 오늘 짤막하게나마 그러한 이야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제가 조금 더 복습 겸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1막 가운데서 하고 계시는 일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좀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은 이거예요. 마가복음은 3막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막은 갈릴리의 사역이고 3막은 예루살렘에서의 짧은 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2막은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 가운데에서 우리 주님께서 여러 사람들과 여러 사건들을 일으키는 그러한 내용들이었습니다. 특별히 가운데에 끼어있는 이 2막 내용이 중요한데, 왜냐하면 여기서 제자들이 아직 눈을 뜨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이 가운데서 서서히 눈을 떠가는 장면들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신학적으로 좀 어려운 말로 제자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교회와 우리 개신교회들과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은 전부가 다 이 제자도에 입각해서 평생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들을 이 2막 가운데 담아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장 27절부터 시작되는 10장까지 이어지는 그 부분이 우리가 말씀 묵상이 들어올 때, 순서가 돌아올 때 특별히 더욱더 우리가 주의 집중하여 말씀을 묵상하시면, 아, 이것이 바로 제자구나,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것이구나 하는 것들을 깨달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저희는 1막입니다. 1막은 아직 8장 26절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꽤 긴 시간이 걸릴 것이고요. 지금도 아직은 1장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신 사역입니다. 갈릴리에서 우리 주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하셨는지 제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로서 1막에서 보여주셨던 일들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우리 주님께서 이 1막 가운데서 하셨던 일들이 크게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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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되더라고요. 그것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첫째, 제자.
예, 제자를 부르시는 일을 하고요. 두 번째는요, 교육. 예, 따라해 보십시다. 교육. 예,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전도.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로 주님이 하신 것이 뭐냐면은 권세. 예, 이 네 가지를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셨어요. 다시 한 번만 하나씩 따라해 보겠습니다. 제자, 교육, 전도, 권세. 예, 이 네 가지인데 권세는 조금 세분화돼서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1장부터 8장에 이 갈릴리 제1막 사역 가운데 하신 일들을 쭉 봤더니 첫 번째가 제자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제자를 왜 부르셨을까요? 그리고 오늘도 2021년에 왜 하나님께서 교회 성도들을 제자로 계속 부르실까요? 결국은 마가복음의 시작은 뭘로 시작하고 있냐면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시작됐다라는 말씀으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시작됐지만은 완성은 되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다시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시작됐으나 완성은 되지 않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완성은 언제 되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완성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이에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거기서 천상왕의 통치를 지금도 하고 계시는데, 이 중보자의 사역을 우리 주 예수께서 지금도 하고 계시는데, 그때부터 다시 오실 때까지의 이 기간 가운데 주님께서 누구에게 사명을 부탁하셨냐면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이 땅 가운데서 너희는 추수하여라, 이 땅 가운데서 너희는 영혼들을 구원하여라 하고 제자들을 다 그 안에 사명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 그 사명받은 제자들은 누구도 포함되어 있냐면 여기 계신, 그리고 지금 현재 방송으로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다 여기에 속하게 됩니다. 아멘? 예, 모두가 다 제자로서 하나님의 일들을, 그 부르심을 받아서 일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1막 가운데 우리 예수께서 메시아이신 당신의 뜻을 받들어 함께 일할 수 있는 동역자를 불러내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12제자를 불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1막 가운데 세 차례에 걸쳐서 제자들을 불러냅니다. 첫 번째에 4명의 갈릴리 어부들을 불러내시죠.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불러내십니다. 그 다음에 레위, 마태라고 하죠. 이 마태를 불러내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12 제자들을 세우시는 장면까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들을 짝지어서 파송하시죠. 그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아, 우리도 제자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그 제자들이 처음부터 잘해요? 아니에요. 못해요. 넘어집니다. 쓰러집니다. 주님의 뜻을 잘 몰라요.
하나님 나라의 메시아로 오신 분께서 일일이 데리고 다니시면서 아직은 본인이 메시아라고 막 말씀을 안 하세요. 그런데 그냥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저렇게 하는 거야. 그냥 따라다녀요. 따라다니는 이 3년의 기간 동안에 제자들은 보고, 아, 우리 선생님이 좀 유별나시구나, 우리 선생님 좀 대단하시구나. 그런데 서서히 깨달아가는 거죠. 아, 우리 선생님 혹시 하나님 아니신가? 이렇게 이들이 눈을 떠가는 과정입니다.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불러내시는 이 사이사이에 그럼 도대체 어떤 일들을 하셨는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메시아로서 일들을 하셨는데 그 메시아로서의 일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교육, 전도, 권세 이런 일들입니다. 한 번만 다시 따라해 볼까요? 교육, 전도, 권세. 예. 교육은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지금 1막에 해당하는 것만 말씀드립니다. 1막에서 뭘 교육을 하셨느냐? 우리 다 아는 거예요. 유명한 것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부터 시작해서 등경 위에 두라, 그 다음에 뭐 겨자씨의 비유라든지 이런 비유들 있잖아요. 마태복음이 아무래도 좀 13장에서 비유가 훨씬 더 정교하게 나와 있죠. 마가복음은 거기에 비하면 조금 덜 정교하지만 어쨌든 이 비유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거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거다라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오늘 새벽이니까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다라는 거를 무리들에게 얘기했지만은 더 자세히 보면 사실은 1차적으로는 이 제자들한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제자들아, 이게 하나님 나라야. 얘들아, 나와 함께 먹고 자고 같이 즐거워하고 다니는 너희들아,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란다 하면서 제자들한테 이러한 것들을 가르쳐 주시죠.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또한 예수님의 친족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친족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미쳤다라고 얘기하고 공격을 하죠. 그리고 배척받는, 고향에서 배척받는 장면들까지 보여주시면서 아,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배척받기도 하는 것이구나라는 것도 다 교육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신 중대한 또 사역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성경은 예수님께서 율법의 마침이요 율법을 성취하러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종교적 실권을 가지고 있었던 바리새인들, 그 다음에 정치적 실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두개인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장로들의 유전이라는 것을 만들어 놓고 자신들만 지키게 해놓고 일반 백성들은 절대 지킬 수 없는 무거운 짐을 그들의 어깨 가운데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성도들은 죄의식만 갖고 있는 거고, 아, 나는 이렇게 못 지키는데. 종교인들은 그것을 지키니까 아유 떵떵거리면서 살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좀 이렇게 보면 재밌어요. 파괴시키러 오셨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골라서 안식일을 범하는 장면들을 보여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멋지게 얘기하시죠. 사실상 이건 내가 안식일을 범한 게 아니야. 너희들이 그동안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셨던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이상하게 만들어 놨던 거야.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이 다 뒤엎어버리시는 거예요. 안식일에 밀밭에서 이렇게 따먹는 것을 일부러 보여주시고 안식일에 손 마른 자의 병을 고치십니다. 이거 그들의 장로들의 유전으로 봤을 땐 다 이거 천인공노할 짓이에요. 근데 율법을 원래 주셨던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봤을 때 이걸 이 모양으로 만들고 있었던 당시 종교인들이 문제였던 겁니다. 싹 다 바꾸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이와 같이 교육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가르쳐 주시고 직접적으로 가서 안식일에 모든 잘못 알고 있던 것들을 바꿔내시는 교육을 하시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이제 어제 말씀이었죠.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고 그 다음에 온 갈릴리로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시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이 복음을 온 사방팔방 다니시면서 전하시는 이 전도. 그러니까 제자들은 마땅히 예수님을 본받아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야 된다. 우리도 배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 뭐였냐면은 권세였습니다. 권세. 이 권세가 조금 더 세분화돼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아주 짤막하게만 얘기를 드리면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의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어요. 자, 여태까지는 구약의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선지자도 하나님의 아들까지는 안 돼요. 잠시 잠깐 그 시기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일하라고 부름받은 것뿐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끝판대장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자체가 오셨습니다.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을 때는 천하를 지배하고 있었던 모든 악의 세력들, 귀신의 세력들, 모든 흑암의 권세, 자연 만물까지도 창조주 앞에 벌벌 떨고 복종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제 여태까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 보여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니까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가셨더니 귀신 들렸던 자가 그냥 혼비백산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놀라게 되고요. 거라사에 귀신 들렸던 군대 귀신 들린 사람들한테 갔더니 이러지 마십시오, 이러지 마십시오. 수로보니게의 여인에게 갔더니 또한 이 귀신 들렸던 것들이 그냥 떠나가게 되고요. 자연 만물들은 또 어땠습니까? 풍랑이 일고 했지만은 예수님께서 잠잠하라 하시니까 풍랑마저도 자연 만물마저도 복종하게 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떤가요? 그냥 이야기책인가요? 그냥 동화책 이야기일까요? 아니요.
자연 만물마저도 창조주 앞에 복종한다라는 거룩한 의미들을 담고 있습니다. 오병이어 이후로 또 예수님께서는 물 위로 걸으셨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볼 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냥 판타지 소설에 해당하는 이야기, 영화 속에서나 볼 수 있는 이야기죠. 그러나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기 때문에 자연 만물이 복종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병 두어 마리 사건까지 귀신이 떠나가고 자연 만물도 복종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하신 사역이 뭐냐면은, 따라해 볼까요? 치유. 제가 1막을 다 둘러봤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치유가 몇 개가 있냐면은 7개가 있네요. 베드로 장모 고치셨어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이었던 나병 환자 고치셨어요. 중풍병자 고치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 고치고 그 사이에 12의 혈루병을 앓고 있던 여인 고치셨습니다. 그 다음에 병든 자를 침상째로 옮기는 사람들, 옷가에 손만이라도 대게 해달라는 사람들 다 고치셨어요. 귀 먹고 말 더듬는 자 가운데 예수님께서 고치시면서 에바다라고 얘기하셨죠. 그 다음 벳새다의 맹인도 고치시는 장면까지. 예수님께서 하셨던 근본적인 사역은 무엇이냐면 상당히 많은 것들이 치유 사역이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수님의 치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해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오늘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나병 환자가 꿇어 엎드려 예수님께 살려주세요, 고쳐주세요. 너무 진솔하고 담백한 기도 아니겠습니까? 있는 그대로 살려주세요, 고쳐주세요, 고침받고 싶어요. 여러분, 나병 환자가 어떤 사람이에요? 레위기 우리가 얼마 전까지 또 작년에 레위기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나병 환자는 그 당시에 저주받은 사람이에요. 버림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모임에 낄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사람은 나병에 걸린 이 즉시부터 병이 낫기 전까지는 이스라엘의 회중 가운데 들어올 수도 없고 한평생을 한평생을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더 심각한 거, 버림받은 아픔으로 살아야 돼요. 오늘날 우리 시대 가운데도 나병 환자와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제 애양원이나 또 소록도나 이런 데도 다녀보면서 나병에 관심도 갖고 또 그런 분들과 함께 대화도 해보고 했지만 나병은 이제 끝났어요. 사실 이 실제 질병으로서는 나병은 이미 잘 관리가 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한 분, 두 분 정도밖에 계시지 않죠. 그러한 의미의 나병은 더 이상 무의미하지만 실제로 우리 가운데 여전히 버림받고 무시받고 천대받고 출생, 태생부터 그런 사람들이 아직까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주님께 나올 수 없을까요? 그러한 분들은 예수님께도 인정받을 수 없을까요? 세상에선 인정 못 받습니다. 세상에선 버림받습니다. 세상에선 무시받습니다. 세상에선 손가락질 받습니다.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도 용서받을 수 없는 것 같은 그러한 죄의 눌림 가운데 살아가는 분들이 여전히 많이 있죠. 그런 분들에게는 소망이 없을까요? 아니요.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언제든지 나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가 너를 쉬게 해주겠다. 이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십니다. 이 나병 환자가 꿇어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그러한 자세로 기도하는 것이죠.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렀습니다. 살려주세요. 고쳐주세요. 무슨 거창한 기도 할 수 있겠어요? 어렵게 무슨 미사여구를 섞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멋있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짤막하게 살려주십시오, 고쳐주십시오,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을 그대로 드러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세요? 불쌍히 여기셨다고 얘기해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이 사복음서 안에 특별히 공관복음 안에서 예수님께서 병을 치료하실 때 보면은 특징이 있어요. 이러한 특별히 버림받은 사람들을 치료하셨을 때는 성경 한번 보십시오. 손을 대시며 고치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런 사람들 가운데는 더 일일이 아예 그냥 손을 대버리세요. 닿기만 해도 저주의 상징인 사람들한테 일부러 대버리십니다. 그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게 했을 때 마침내 이 소망 없던 자가 고침을 받고 하나님의 이름을 또 치유하신 예수님을 막 소문내는 장면으로 오늘 이야기가 끝이 나게 되죠. 이제 메시지를 전하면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이라고 생각하시고 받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은 높은 곳을 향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높은 곳에 있는 사람도 주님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셨던 근본적인 사역들은 늘 이 갈릴리에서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버림받은 것 같은 사람들에게 특심을 가지고 하셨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예수의 제자의 길을 따라가려고 하는 우리 기독교회들은 마땅히 예수님, 우리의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이 하신 것을 따라가야 합니다. 아멘? 기독교 교회는, 우리 기독교회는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해야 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예수님이 하신 이 길들, 높은 곳으로 향하지 않고 낮은 곳으로 향하신 이 사랑, 이 치유, 이 교육, 이것들을 우리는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의 지향점과 우리의 목표점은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 전국을 떠들썩하게 하고 있는 사건이 있죠. 16개월 된 어린아이를 입양했다가 그대로 죽여버린 이 천인공노할 젊은 부부에 대한 이야기가 온 매스컴에 연신 나오고 있습니다. 양부모 모두 괜찮은 교회 목사님의 자녀였습니다. 이 아이를 입양한 신랑도 보니까 제 나이 또래더라고요. 이 남편도 이 아내도 전부 다 목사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리고 이 교회들은 이들이 남들보다 잘났고 남들보다 똑똑하고 남들보다 대단하다라는 것을 늘 찬양하고 늘 박수 보냈던 그러한 자녀들이었답니다. 저는 단지 매스컴을 통해서 한 게 아니라 어저께 제가 친한 우리 선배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분과 직접 아는 사이라서 제가 또 직접 들은 이야기예요. 포항의 유명한 기독대학에서 만난, 그리고 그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겼던 그러한 분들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서 이들이 배워왔던 기독교는 무엇이었냐면 높은 곳에 올라가라, 성공해라, 대단해져서 주께 영광 돌려라. 이러한 교육을 철저히 받아왔기 때문에 높고 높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주께 영광 돌린다라고 했습니다. 근본적으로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는데, 복음서 한 번만 제대로 읽어봤다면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없을 텐데, 그렇게 해서 인격이 형성되고 그렇게 해서 그러한 신학 사상과 신앙 사상이 형성이 돼서 마침내 서울에 있는 아파트에 들어가기 위한 조건으로 아이가 하나 더 필요하기 때문에 입양을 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대출 금액을 정확히 맞춰서 서울의 아파트를 얻은 뒤에 필요 없어진 이 입양한 아이를 상습적으로 학대를 한 뒤에 결국은 목숨을 끊어버리는, 이게 기독교에서 찬양받아온 두 젊은 청년들이 부부가 되어서 한 일입니다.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이것이 과연 기독교가 그동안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내용이었을까요? 나병 환자의 마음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병은 치유받아야 되지만, 우리의 몸과 마음에 있는 나병은 물론 치유받아야 되지만, 꿇어 엎드려 주님께로 겸손하게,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예수님께서 비유하셨죠? 그냥 그 자세로 제발 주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무릎 꿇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어떤 것으로도 용서받을 자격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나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다시 살게 하셨으니 평생을 내가 주님께 갚는다는 마음으로, 갚을 수 없지만 그러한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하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들로 걸어가는 사람들이 적어도 많아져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는 그러한 잘못된 사상과 잘못된 복음으로부터 이제는 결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길벗 모든 주의 식구 여러분들, 이제 예수님께서 오늘 이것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나병 환자의 마음으로 돌아가기. 기도를 하더라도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아서 새벽 미명에 깨어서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다면 이제는 그 나병 환자의 마음과 자세로 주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될 때가 왔음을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오늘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도 혹여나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반하는 것이 있지 않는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보고요. 그러나 또 간구할 것은 간구해야죠. 주님이 들어주십니다. 이 모든 것들을 깊이 깊이 우리 생각하시고 주님과 대화하시는 시간 갖기를 바랍니다.